안녕하세요. 경자년의 개띠들의 총운적으로 총운으로 한 번 더 되짚어 가고요. 상반기 운세를 다시 한번 이렇게 봐볼까 해요. 요즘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좀 힘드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때 아닌 때 모든 일들도 막막하고 어, 하는 일도 그렇고 연인 간에 집안의, 집안의 가족들 화합 문제도 그렇고 뭐든지 이렇게 좀 탈이 드는 시기다. 그런데 이 시기를 좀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총운적으로는 상반기에는 좀 현실적인, 현실적이게 모든 걸 좀 받아들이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현실적이게 받아들인다는 건 뭐냐 하면 모든 거를 섣부르게 뭔 앞서서 생각해서 먼저 걱정을 하고 그 걱정한 바대로 내가 좀 이렇게 조바심 내서 움직이시기보다는 섣부른 선택만 안 하시고 그리고 너무 급하게만 가시지 않는다 하면 무탈하게 이 상반기 운세를 잘 넘어가실 듯 하고요. 그리고 재물운으로는 어, 올해 경자년이 개띠들이 재물운은 따라드는 시기예요. 따라든다고는 하나 작년으로 인해서 좀 준비해왔던 과정들이 있으실 거예요. 그 과정들이 올해 이렇게 슬슬 풀리면서 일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이렇게 사업적으로는 재물운이 좀 따라드는 운세이다. 그리고 직장은 직장대로 내가 그 자리에 자꾸 멈, 멈춰 있었던 그런 그 분들은 이렇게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돼서 좀 퀄리티 있게 좀 더 한 단계로 더 더 나은 자리, 부서 이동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동수가 따라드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럴 때 상반기 때는 이동하는데 탈이 드는 건 막는다고 하니까 그 탈도 무탈하게 좀 잘 넘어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애정관계입니다. 어, 사람들이 다 애정관계 제일 궁금해들 하시잖아요. 애정관계에 있어서는 좀 새로운 인연이 따라드는 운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내 인연이 만약에 만나는 인연이 있었다 하면 소리가 나던 것도 올해에는 뭐든지 조금 풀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해요. 근데 다만 인연간에 이렇게 직성바람이 올라나서 어, 이별 공방이 드는 나이대는 있는데요. 삼십구 세가 이십, 어, 임술생이죠. 삼십구 세 임술생이시고 그리고 오십일 세 경술생, 경술생 분들은 올해는 이별 공방이 조금 다 따라드는 시기예요. 부부간에 이별을 한다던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잘 유지해오던 어, 좋았던 연인 사이가 좀 금이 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조심해서 상반기 때만 잘 넘어가신다 하면 하반기 때는 연인과 부부, 부부간에 합이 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상반기 좀 잘 넘어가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금전도 다 좋지만 어, 건강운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건강운 쪽으로는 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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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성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산부인과 질환으로 인해서 모두 좀 질환이 따라드는 시기이니까 좀 검진을 틈틈이 좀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비뇨기과로 인해서 이렇게 어 좀 치료받을 일이 좀 잦은 치료, 치료받을 일이 좀 생길 듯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건강, 건강 또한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고, 음력달로 이렇게 삼십 대 임수생분들 그리고 육십삼 세 무술생분들 올해 운세에는 교통사고가 좀 따라드는 운세이세요. 그렇기 때문에 운전 조심하시고, 그리고 때 아닌 때 사고로 당해서 몸이 좀 다칠 운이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해서 좀 사, 오월 달만 좀 잘, 잘 넘어가신다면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음력달이에요. 그런 것만 좀 조심해서 넘어가신다 하면 상반기 또 경자년 상반기 상반기 운세가 좀 편안하고 무탈하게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럴 때 어, 우리 지금 이제 코로나로 많이 시끄럽잖아요. 이 고비만 좀 잘, 잘 넘어간다는 생각으로 너무 조바심만 좀 내려놓으시면 그럼 좀 무탈한 상반기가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으네요. 이렇게 해서 경자년에 개띠들의 상반기 운세를 한 번 더 되짚어 봤는데요. 다음에 또 하반기 운세가 또 들어올 때 그때 한번 또 개띠들의 운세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경자년에 개띠들의 운세, 상반기 운세를 한번 다시 봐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